안녕하세요, 모리의원입니다. 오늘은 어, 오랜만에 또 두피염 환자의 사례에 대해서 한 두 분 정도 줄여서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 어, 두피염 환자가 생각보다 많아요. 어, 저희 병원만 하더라도 이제 주로 이제 탈모, 두피염, 뭐 원형탈모, 뭐 아토피 뭐 이렇게 주로 보는 병원인데, 그래서 그런지 두피염 환자가 많고, 실제로 두피염은 어, 누구라도 조금씩 있는 사람들도 제법 있죠. 조금씩 뾰루지 한두 개 나는 정도. 뭐 그런데 이제 병원으로 올 정도가 되면 대부분 이제 정말 생활이 지장이 있을 정도로 두피가 가렵거나 누가 봐도 염증이 있다는 소리를 자꾸 해서 이제 좀 신경이 쓰이거나 각질이 떨어져 가지고 옷 입는데 어, 방해가 되거나, 그리고 뭐 술 먹고 이러면 그 다음날 너무 괴로, 뭐 가렵고 괴로워서 어, 생활이 힘들다든가, 이러한 생활에 지장이 있는 사람들이 병원을 찾아오겠죠. 쉽게 말하면 심한 두피염 환자가 오게 됩니다. 지금 뭐 한 케이스를 보면 이분은 음, 아, 나이가 이제 한 사십 대 정도, 사십 대 초반 정도 되시는 분인데, 어, 전체 치료 기간을 보니까 한 일 년 정도 치료를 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한 육 개월 했을 때 거의 치료의 한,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이제 완치된 그런 케이스인데요. 사진을 한번 보면 이분이 이 사진을 보시다시피 두피가 전체적으로 빨갛고, 어, 중간에 이제 염증이 많아서 뾰루지도 많이 전체적으로 다 있고, 하필 또 이분이 머리숱도 탈모도 있어가지고 두피가 안 좋은 게 너무 적나라하게 잘 드러나요. 그러니까 더더욱 신경이 쓰인단 말이죠. 어, 그리고 각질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심하게 많이 떨어지고, 누가 봐도, 어, 좀 친한 사람 같으면 한마디 하고, 아니면 인상을 좀 찌푸릴 만한, 음, 그 정도로 안 좋은 두피를 갖고 있죠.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가렵고 뭐 두피를 갖고 있는 모든 증상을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오기 전에 거의 몇 년간 뭐 개인병원, 한의원, 대학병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치료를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스테로이드로 치료하다가 하다가 하다가 안 돼서 좀, 좀 항생제 쓰고 했는데도 연고 바르고 약 먹고 했는데 뭐 호전이 없어가지고 잠깐 그때 바를 때만 좀 일시적으로 좋아지고, 그 바르고 난 후 이후에는 오히려 더 나빠지고 이게 심해서 좀 다른 방법이 없나 싶어서 오신 분이에요. 음, 어, 구월 달에 시작해서 그 다음에, 어, 구월에 끝나신 분인데, 어, 실제로는 육 개월 만에 거의 완치가 되신 분인데, 예, 사진 한번 보면, 어, 보자. 예, 이 보면 첫 번째 사진에서 두 번째 사진 넘어가면 한 달 정도 됐을 때는 큰 차이가 없죠. 음, 오히려 약간 스테로이드를 쓰다가 제가 못 쓰게 하니까 그런지 몰라도 오히려 일시적으로 조금 더 약해진, 더 악화된 느낌도 살짝 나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예, 또 거기서 한 달이 조금 더 지났어요. 역시 어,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악화된 느낌. 왜냐하면 이제 계속 스테로이드 쓰고 항생제 쓰는 것을 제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어, 그거 쓰면 이제 뭐 평생 쓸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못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는 지금 오히려 더 나빠졌습니다. 한 두 달 정도. 그 다음을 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지난 모습인데 두피 색깔이 갑자기 많이 좋아졌죠. 아직 이제 각질이라든가 이런 건 있지만 각질의 색깔도 양도 조금 줄어드는 모습이고, 전체적으로 이분이 한 석 달 정도 됐을 때 가려움증이 확 줄어들었다, 이런 말을 많이 하셨죠. 예. 그리고 지금 당연히 뭐 면역억제제라든가 스테로이드라든가 항생제라든가 이런 거 절대 안 먹고 연고도 안 바르고 뭐 스테로이드 물약 이런 것도 안 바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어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깨끗해지고, 어 중간에 보면은 이 가운데 왼쪽에서 아직까지 노란색 그 각질은 각질 색깔도 좀 안 좋죠. 우리 각질이 크게 보면 두 종류예요. 흰색에 어 조금 조금씩 있는 각질이 있고, 노란색이 되면서 피부에 두피에 딱 붙어 있는 그런 괴로운 각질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각질은 우리 건조해서 일시적으로 생길 수도 있는 각질인데요. 두 번째 각질, 어, 노랗고 피부에 딱 붙어 있고 전체적으로 퍼져 있고 가려운 거는 대부분 있지만 가끔 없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각질은 염증성 각질이라서 상당히 안 좋죠. 예, 균도 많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달 반, 두 달이 지난 사진을 보면 이제 뾰루지 한두 개 있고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예. 어, 그 다음 사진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컴퓨터에서 찾지를 못해 가지고 더 좋아졌는지 마지막 사진도 사실은 있는데, 맨 처음과 비교하면 엄청 많이 좋아졌죠. 그리고 이분이 무엇보다도 이제 생활이 지장이 없을 정도로 이제 누가 봐도 이제는 이제 머리카락이 없다, 뭐 탈모로 얘기하는 분 있어도 두피 갖고 얘기하는 분은 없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항상 말하지만 두피염을 일 년 안에 완치하면 늦게 완치한 거 아닙니다. 그 정도로 생각보다 두피염 치료가 예, 쉽지 않아요. 이분은 한 달에 세 번 내지 네 번 정도 어, 오셔가지고 어, 비스테로이드로 뭐 핵산 성장인자, 뭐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이런 거를 적절하게 배합한 그런 인체 해가 없는 제제로 충분히 이 주사를 맞고, 어, 완치된 케이스를 보여드렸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를 볼게요. 이분은 이십 대 후반의 남자분이십니다. 이분은, 어, 탈모는 없고 두피염이 심해서 오신 분인데, 어, 보시다시피 딱 보면 가렵겠죠. 각질도 많이 떨어지고, 어, 조금 사람 스타일이 조금 예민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잠을 야간 근무를 좀 많이 하는 이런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어, 언제 생겼냐? 이분이 병원 오기 전에 일 년 전부터 이제 두피염이 심해져 가지고 병원 치료를 많이 좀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입니다. 병원 올 때 사진인데 보시다시피, 어, 우리가 사진을 찍으면요, 두피염 같은 경우에는 실제보다 조금 덜 심하게 보입니다. 이 말은 사진보다 실제가 더 심하다는 거예요. 예. 이게 이 사진도 되게 심한데 실제는 이거보다 더 심해요, 사실은. 예. 그리고 사진을 보면 이제 이 가르마를 타서 한번 보니까 두피염이 너무 심해서 중간중간에 원형 탈모처럼 머리카락도 조금 빠져나간 듯한 이런 느낌도 나죠. 예, 그래서 심한 두피염이 있어서 모낭염까지 생겨서 이제 노랗게 고름이 생기는 환자들도 있는데, 그런 부위는 이제 나중에 그게 낫고 나면 이 원형 탈모처럼 머리카락이 없는, 아, 동그란 구멍이 생겨요. 그래서 그 이후에 병원을 가면, 어, 원형 탈모라고 오진도 사실은 많이 받습니다. 예, 그 정도로, 예, 두피염이 생각보다 이제 심한 질환인데 딱 봐도 이제 생활이 쉽지 않겠죠. 어, 막 각질이 다독다독 붙어 있고 색깔도 노랗게 염증성이고 그 균도 많고, 그리고, 어, 이제 두피도 빨갛게 가릴 수밖에 없는 두피인데, 이분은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 말고 다른 거, 스테로이드 항생제 말고 다른 치료를 하고 싶다 해서 오신 분인데, 그래서 치료를 했는데, 어, 저도 이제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한 일 년 정도 예상을 한다. 어, 그 안에 좋아질 수도 있고 오히려 더 그 기간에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했는데, 한 달 반 정도 치료한 다음부터 자기가 이제 가렵지 않고, 어, 각질이 떨어지는 게 확연히 줄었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차트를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석 달 정도 되었을 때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고 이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치료 경과가 제 예상보다도 훨씬 빠르죠. 음, 이렇게 빠르면 저도 마음이 편한데, 또 느리면 저도, 어, 좀 부담이 되기도 하고 이렇지만 이렇게 좀 빠른 분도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분이 총, 어, 보면 기간으로는, 어, 이월 달부터 해서 십일월 달까지 해서 한 구 개월 정도 치료했는데, 중간에 좀 중간중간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안 오고 뭐 바빠서 한 달 통째로 못 올 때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는 일주일에 한 번 한 양으로 따지면 한 사이클 한 칠 개월 하신 분입니다. 실제로 병원 치료는 칠 개월 했는데 전체 처음과 끝을 보면 이제 한 구 개월 정도 되는 분인데, 사진은 조금 흐리게 찍혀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중간에 이렇게 빨갛빨갛게 맨 끝 사진은 약간 흐리게 나온 사진은 이제 주사 치료를 하고 찍은 사진이라서 약간 이 주사제 자국이 있어서 약간 빨간 거는 있고, 전체적으로 각질도 어 제가 봐도 놀랄 정도로 어 싹 다 깨끗하게 없어지고요. 두피 색깔도 다 돌아오고 너무 괜찮아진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전체 치료 기간은 구 개월이었지만 한 삼, 사 개월 됐을 때 거의 다 나왔고요. 예, 마지막에 절반은 이제 마무리 치료, 뭐 각질 조금 떨어지는 거, 가끔씩 뾰루지 생기는 거, 요거를 하면서 이제 안전하게 졸업을 하셨던 분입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약국약은 전혀 쓰지 않았고요. 스테로이드 항생제, 뭐 스테로이드 연고 이런 거 전혀 없이 어, 인체에 전혀 무리가 없이 예, 완치된 케이스를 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다고 감사드립니다.